Vlad and Niki.
안녕. 누구 없어요? 어.
What?
먹을 거, 먹을 거.
달러예요.
5달러?
돈 없으면 피자 못 줘.
나 배고파.
오케이, 도와줘.
예!
Okay.
오케이. 맛있어. 밀크쉐이크 좀 줘.
Okay.
5달러야.
어?
하하!
내가 도와줄게.
아니. 아!
Oh no!
도와줘! 오케이. 짜잔!
어. 어.
이제 부엌은 안전해.
진짜 고마워.
멋져. 야, 나 뭐 먹고 싶어.
오늘은 영업 종료야.
나 돈이 있다고. 우와. 아. 엄마, 탄산음료는 몸에 안 좋아요.
이건 내 탄산음료야. 엄만 괜찮아.
엄마, 건강에 안 좋아요.
미안한데 맛있어. 니키랑 어서 가서 놀으렴. 알았지?
Okay.
엄마를 속이는 수밖에 없어.
Cool.
엄마, 엄마, 도와줘요.
Okay.
오. 에? 어. 내 새끼들. 라라라라라. 아.
엄마!
아. 무슨 일이야, 블라드?
엄마!
라라라라라. 어? 그게 뭐야? 어? 어, 내 새끼들. 어.
엄마.
어? 무슨 일이야? No! 오케이, 도와줄게. 아, 이게 뭐야? 내 탄산 어딨지? 내 새끼들. 봐봐.
엄마, 엄마! 제가 뭘 그렸는지 보세요.
오!
Okay.
어. 냠냠냠냠. 어? 이게 뭐야? 또? 뭐지? 이거 뭐야?
엄마, 탄산음료는 건강에 안 좋아요.
알겠어.
어.
오, 와우.
건강한 물을 드세요.
오케이. 오.
친구들, 건강한 물을 마시도록 하세요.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사세요.
Hey!
네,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어? 아이스크림? 나 아이스크림 좋아. 안녕. 아이스크림 주세요.
어떻게 달라요.
아이스크림 어딨어요?
미안한데 오늘 너무 더워요.
그럼 돈 돌려줘요.
오, 잘했어.
What?
아?
엄마, 아이스크림 녹아버렸어요.
그럼 아이스크림 카트가 필요하겠네.
네, 사러 가요.
안녕, 아이스크림 카트를 찾고 있는데요. 잠깐만, 니키야.
오케이.
오! 와! 이리 와, 니키야.
와우, 아이스크림 카트야.
Okay. No!
오, 예. 오!
이 카트 나한테 너무 작아.
카트 큰 게 필요하니? 안녕.
큰 카트.
우린 큰 카트가 필요해요. 오, 와, 니키, 이리 와.
Cool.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사세요.
No!
내 아이스크림.
Oh, no!
물론이지. 헉, 니키야, 무슨 일이 있니?
카트가 고장났어요.
걱정 마렴, 새 카트로 사줄게. 안녕하세요. 최고 좋은 아이스크림 카트로 부탁해요. 왔나봐, 니키야.
와우!
와, 진짜 카트다. 오, 안에 뭐가 있지? 오, 와,
어서요. 안녕.
안녕.
네, 아이스크림 팝니다. 아이스크림 사세요. 아이스크림 팔아요.
아이스크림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 아! 좋아. 와우.
내 아이스크림 카트야.
아니야, 내 거 할 거야.
내 거야.
내 거, 내 거야.
아니야, 내 거야.
니키, 그럼 아이스크림 같이 팔자.
예.
준비됐어?
예.
아이스크림 사세요. 아이스크림 팔아요.
아이스크림? 고마워. 오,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고마워. 안녕.
안녕.
라라라라라라.
허, 정말 거대한 달걀이야.
내 거예요, 엄마. 와우. 달걀 서프라이즈 좀 보세요.
우리랑 장난감 같이 갖고 놀자.
죄송해요, 엄마. 이건 제 거예요. 그럼 안녕.
Okay.
아니, 내 달걀 서프라이즈야. 가서 네 장난감으로 놀아.
No!
와, 같이 블라드를 속여봐요.
오케이. 블라드!
No!
블라드! 블라드! 엄마 좀 도와줄래?
뭐지? 제 달걀 서프라이즈 어딨어요? 으아! 야, 무슨 일이야? <laughs> 엄마, 니키, 저한테 장난치는 거예요? <laughs>
블라드! 블라드!
다시? 오, 무슨 일이야, 니키?
고마워.
Cool.
뭐? 아! 얼음이다. 진짜 얼음이야.
What?
이거 진짜야? <laughs> 다음. 와우.
블라드! 블라드!
또? 어. 무슨 일이에요, 엄마?
장난감 좀 줄래? 어, 고마워.
지금 저 놀리는 거죠? 제 장난감들 어딨어요? 다 모래잖아. <laughs> 어, 엄마, 엄마. <laughs> 오, 하얀 달걀.
블라드! 봐, 이거 내 차다.
내 차거든.
내 장난감 어딨어? 난 블록 싫다고. 엄마 니키.
블라드, 재밌는 거는 우리랑 같이 놀아야지.
오케이, 해볼래요?
예! 어, 내 장난감 어딨어?
이거 초콜릿이요.